비빔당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산의 명물이지요. 한번 맛있게들 만들어 보세요. 너무 가늘게 쓸지 말고요. 약간.
아, 이게 면이랑 후루룩 먹을 수 있는 그런 크기로 하는 거구나.
네. 어묵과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길이도 같게. 이렇게. 부산 진시장에 가서 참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쭉 단골로 다니다 보니까 아주머니가 이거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이제 여쭤봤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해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제가 그 뒤로는 이렇게 만들어 먹어요. 먹어보면 아, 참 맛있다. 담백하다. 원래 잡채가 맛있잖아요.
맞아요.
그분이 아주 자세히 설명해 주셨거든요. 면 삶는 방법까지. 요 단무지가 입에서 씹힐 때 아닥아닥하니 맛있어요. 이거는 다듬어서 살짝 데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딱 끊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썰 때 모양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다들 잘 하시는 거니까.
그럼 시금치는 한번 데치는 거예요?
그렇죠. 시금치는 살짝 데쳐야 돼요.
음.
조금만 넣고요. 소금을 넣는 이유는 시금치가 새파랗게 데쳐지라고 넣는 거예요.
엄마 이거 시금치 씻으신 거죠?
그럼요. 깨끗하게 두 번. 그리고 두 번 씻어서 살짝 데쳐서 한 번만 얼른 찬물에 헹구시면 돼요. 그래서 씻으러 가겠습니다. 그냥 빨리 씻어주세요. 를 씻어서 물기를 꼭 짜세요. 잡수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소금 한 꼬집 하고요. 참기름 한 스푼. 살살 주물러 주세요. 묻혀주는 거예요. 당근을 끓는 물에 살짝 데칠 거예요. 그런데 볶을 수도 있지만 데치는 게 더 맛이 깔끔해요. 그래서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얼른 건지세요. 한 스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어묵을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당면에 들어갈 재료는 다 완성되었어요. 당면을 이렇게 무쳐 먹는 양념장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이 양파를 갈아서 할 거예요. 햇양파예요. 햇양파가 맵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묵은 양파보다 햇양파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갈았죠? 이걸 그릇에다가 담아놓고요. 양념장에 어떤 분들은 이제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넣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그거 굳이 안 넣어도 달고 맛있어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양파를 갈아 두었어요. 파하고 마늘하고 여기다가 이제 간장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다음에 파를 넣어요. 집간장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 식초 반 스푼. 세 개만 일단 넣고. 양념이 그럴싸해지죠?
네.
자, 여기에 참기름을 넣어야 해요. 그리고 깨소금. 잘 어우러졌어요. 너무 물이 많으면 안 돼요.
음,
요 정도. 이 당면을 삶을 때 가르쳐주신 분은 저한테 12분을 삶으라 그랬어요.
맞아. 정확히 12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12분을 갖고 꼭 삶는데 이제 물의 양에 따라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10분 지나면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하여튼 10분은 삶아야 돼요. 아무리 못 삶아도.
네. 이제 10분 됐어요.
씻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얼른 찬물에 한번 이렇게 씻으세요. 찬물에 씻는 이유는요, 이렇게 씻어야지 자기들끼리 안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에서는 씻어놨다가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다시 이거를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치더라고요.
이렇게 물에 씻는 게 팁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네, 그 찬물로 헹군 당면을 이제 비빌 건데 너무 기니까 한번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가위로 이렇게 놓고 십자로 한 번만 자르세요. 당면을 싹 올리고요. 다 됐어요. 이렇게 올려주세요.
송송송송송 뿌리고 참기름을 한번 이렇게 살짝, 양념장에 참기름이 들어갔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부산의 명물 비빔당면이 다 완성되었어요. 제가 요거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김밥을 한번 싸봤거든요. 김밥에 들어간 재료는 당면에 들어간 재료를 그대로 넣은 거예요. 그냥 그대로 채친 거 그대로 해서 햄만 하나 추가했어요. 계란하고 한번 맛있게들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명절에 남은 나물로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절의 나물은 보통 삼삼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간이 되라고 동치미무를 채 썰어서 같이 김밥 소로 쓸 거예요.
그러면은 동치미 무가 없으면 단무지 써도 되나요?
그렇죠. 단무지 쓰면 됩니다. 이것도 채를 이제 곱게 칠 거예요. 이거 양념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그래야 담백하거든요. 채 썬 동치무를 한번 살짝 짤 거예요. 국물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이렇게 짜면 물기가 조금 나오거든요. 꼭 짜세요. 이래야 김밥을 해놨을 때 더 오독오독해요. 계란에다가도 간은 안 할 거예요. 나물에 간이 지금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팬에 기름을 붓고 기름 코팅을 이렇게 해주세요. 불을 끄고 계란 지단을 붙여보겠습니다. 팬을 들고 살살 이렇게 가해를 살짝 먼저 익혀주세요. 그 다음에 불을 끄고 이게 이제 들려요. 그러면 젓가락을 끝까지 넣으세요. 끝까지 살짝 들어서 뒤집어요. 이렇게. 그럼 지단이 다 완성되었어요. 밥 반 공기를 잘 펴주세요. 밥은 반 공기보다 조금 더 들어가도 되긴 해요. 그런데 밥이 적은 게 맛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 공기가 딱 좋더라고요. 밥에 아무런 간도 안 했어요. 왜냐면 나물에 간이 다 돼 있잖아요. 참기름도 들어가 있죠. 깨소금도 있죠. 소금 간도 있죠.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밥만 잘 골고루 펴줘서 나물하고 싸면 되는 거예요. 나는 김밥을 싸면 밥이 자꾸만 터져요. 그런 사람은 이렇게 주걱으로 밥을 좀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김밥을 싸놨을 때 밥이 안 터져요. 지단에다가 가진 나물을 넣어서 돌돌돌돌 말 거예요. 지단에 한번 싸는 이유는 나물에서 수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밥에 들어가면 밥이 불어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싸는 거예요. 한번. 무나물 같은 거 약간 물기가 있죠. 골고루 그냥 나물 되는 대로 안치면 돼요. 남았으면 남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이거 다 섞어서 한꺼번에 넣어도 돼요. 동치미 무. 이게 들어가야 아닥아닥하고 또 간이 짭조름하게 맞아요. 속을 먼저 지단으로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야무지게 마세요. 이렇게 꼭꼭. 그래갖고 이제 김밥을 넣고 밥을 꼭 이렇게. 김밥의 이음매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두면 저절로 딱 붙어요. 마지막에는 나물을 다 섞어요. 그냥 드세요. 처음서부터 이렇게 싸셔도 돼요. 동치미, 채장아찌 쫙 넣고 이것도 이렇게 꼭 좀 눌러요. 눌러갖고 돌돌돌돌 말아요. 이렇게 썰어볼게요. 하하하. 짠! 어머, 너무 맛있게 됐다. 남은 나물로 하니까 정말 좋네. 이거는 마지막 남아서 막 섞어서 나물을 쌌잖아요. 네. 그거나 그거나 다 이쁜데? <laughs>
이거는 편하게 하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응. 힘들게 안 하고.
예쁘다, 색깔도.
명절에 남은 나물로 했는데 김밥 쌌는데 정말 이쁘죠? 나물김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명절에 남은 나물로 맛있는 김밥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절에 남은 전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골냄비에다가 물을 붓고 육수를 조금 낼 거예요. 근데 다른 육수는 되는 게 아니라 오늘 대파만 이용해서. 자, 불을 켜보겠습니다. 아주 파냄새가 향긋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육수를 냈으니까 넣어주세요. 만약에 뭐 다시마 잎 있으면 다시마 잎 한 잎씩 넣으셔도 돼요. 이럴 때 끓을 때 제일 먼저 생선을 넣으세요.
이건 조기예요?
네, 조기예요. 이제 보통 생선 머리만 하는데 저는 이제 오늘 통생선을 <laughs> 넣는데요. 머리만 넣고 다시 한번 뚜껑을 열고 끓여주세요. 지금부터 뚜껑을 덮으면 고기가 다 부풀어져요. 그래서 뚜껑을 열고 끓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늘, 국간장, 진간장, 생선 머리에서 육수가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면 이제 나물 종류 넣으시면 돼요.
남은 게 없으면 안 넣어도 될까요?
네, 남은 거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그래갖고 이제 한 소끔 또 끓이고 나면 그때 전을 넣어야 돼요. 고춧가루, 이건 취향에 따라 넣으셔야 되는 거니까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조금 덜 넣으셔도 돼요. 자, 지금부터 전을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표고버섯 같은 건 자르지 않고 그냥 넣으세요. 자르면 소가 빠져나와서 이제 국물이 너무 뻑뻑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에 남은 전들 다 넣고 끓이면 되네요.
그럼요. 다 넣고 그냥 한 소끔 폭, 그 대신 뚜껑을 절대 닫고 끓이시면 안 돼요.
전이 퍼지니까.
그렇죠. 요번에 그 전찌개는 더 맛있는 게 어묵이 들어가서 맛있을 거예요. 어묵전 때문에.
어묵에서 또.
그렇죠. 아주 맛있는 육수 나오잖아요.
네네.
맨 마지막에 여기다 파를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아까 육수에 냈기 때문에 굳이 안 넣고, 우리 어릴 때 제일 귀했던 이게 계란이 올라가더라고요. 계란 삶은 게. <laughs> 이거는 물에 담그지 않고 여기다 위에다 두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예쁘라고.
아니, 이제 따뜻하게 데워 먹으라고.
아.
전찌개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너무 개운하고 맛있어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시원하고 칼칼하게 만들 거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찬물에 담근 멸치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찬물에 담가서 육수를 빼는 거예요. 저는 멸치 육수를 먼저 불 켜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대파, 다시마잎, 청양고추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가 끓는 동안 고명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만 넣고요. 고명으로 부추를 쓸 거예요. 그래서 부추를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정말 살짝 데쳐야 돼요. 자, 그래서 불을 끄고 찬물에 얼른 헹궈주세요.
이렇게 물기를 꼭 짜주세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요. 육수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물기를 꼭 짠 부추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참기름, 국간장, 마늘, 대파 다진 거, 통깨. 그래서 조물조물 해놓으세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진 파, 마늘, 진간장, 고춧가루, 통깨 약간, 참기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면을 삶아 보겠습니다. 막 끓는 물에 면을 딱 넣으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펴주세요. 그대로.
얼마나 끓여야 돼요?
면은 삶을 때 딱 시간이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면 안 돼요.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면이 다 되면 그 상태를 확인하고 씻으면 돼요.
한 입 먹어본다던가.
네. 그렇죠. 국수 삶을 때만큼은 제가 이 알루미늄 냄비에다가 써요.
열 전도가 더 빠르니까요.
그렇죠. 네, 스텐보다. 그리고 국수를 삶을 때는 물을 좀 충분히 받아서 해야 돼요. 라면 끓이듯이 그렇게 물을 조금 잡아서 삶으면 안 돼요. 그럼 국수가 쫀득하게 안 삶겨요. 퍼져버려요. 다 삶겨졌습니다. 씻으러 가겠습니다. 찬물을 부어주세요. 그냥 돌돌 말아요. 말아갖고 국수를 넣고 요거를 이렇게 싹 빼면 돼요. 손으로 이렇게. 준비한 육수를 다시 한번 끓여주세요. 지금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국수는 찬물에 삶잖아요. 그래서 이걸 바로 넣으면 국수가 안 뜨뜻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세요. 국밥 말듯이 이렇게 해서 한번 휘저어요. 이렇게. 이래갖고 넣으면은 국수가 뜨끈뜨끈하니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고명으로 준비한 부추를 올려주고요. 양념장을 한 숟가락 이렇게 올리세요.
멸치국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명절에 느끼한 음식 잡수는데요. 이렇게 한번 부추꼬미를 넣어서 만들어서 잡숴보세요. 아주 시원하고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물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석을 지내고 나면 갖가지 나물이 많잖아요. 남는 게. 나물을 가지고 제가 약고추장을 만들어서 맛있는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나물은 어느 거든지 상관이 없어요. 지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불을 켜시고 식용유를 살짝 뿌려서 프라이팬에 예열을 해갖고 식용유로 코팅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지단을 이쁘게 깔끔하게 하려면 이 방법을 꼭 하셔야 돼요. 따뜻해졌어요? 그러면 딱 닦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따뜻해졌으니까 불을 끄세요. 불을 끄고 노른자를 이렇게 꼭꼭꼭꼭 껴서 잘 섞어서 한쪽 면에 살 뿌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펴서 살살 펴주세요. 우리가 채를 쓸 거니까 한 5cm 되는 길이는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켤 거예요. 불을 조그맣게 해주세요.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젓가락을 넣어서 살 당겨서 반대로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흰자는 절대 불이 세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꼭 찍어서 프라이팬이 지지지지직 하면 불이 센 거니까 그때는 조금 있다가 계란을 올려야 돼요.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불을 켜주세요. 네, 만약에 하면 기름을 조금만 더 넣으셔도 돼요. 불을 안 치고 난 다음에는요. 계란을 안 치고 난 다음에는 기름을 살짝 조금 더 부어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몽울이 붕붕 올라오면 이건 불이 센 거예요.
안 해도 되고?
그렇지 않아도 돼요. 근데 비빔밥은 맨 나중에 이게 지단이 올라가야 화려해 보여요. 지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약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져온 고기를 이렇게 넣고 참기름을 스푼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살짝만 볶아주세요. 마늘도 반 스푼 정도 넣으세요. 고기가 익게 살살살살 볶아주세요.
소고기가 싹 익었어요. 너무 바짝 익히면 가슬가슬해요. 그러니까 살짝만 익혀주시면 돼요. 불을 끄고 고추장을 4스푼 이렇게 약고추장을 해놓으면은 그냥 꼭 이거 아니래도 뭐 오징어 찍어 먹고 멸치 찍어 먹고 그러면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실 때 좀 낙낙하게 하세요. 명절 끝에는 고기도 또 많이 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비면서 농도는 너무 떼달하면 밥을 비벼 먹기가 나빠요.
깨달으면요?
네, 그러니까 물을 적당히 본인들 취향에 맞게끔 전 2스푼만 넣을게요. 그리고 불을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고추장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탈 수 있어요. 옆에서 잘 지켜보고 살살 볶아주셔야 돼요. 설탕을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자, 불을 조금 줄이고 약한 불에서 좀 달달달달 볶아주세요. 이때 한번 먹어보시고 만약에 우리 집 식구들은 고추장이 약간 달큰한 걸 좋아한다면 설탕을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근데 뭐 오늘 비빔밥에 야채가 다 달거든요. 도라지도 달고 당근도 달고 호박도 달고 다 달아요.
네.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많이 달게는 할 필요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통깨를 솔솔솔솔 뿌려주시고 마무리. 약고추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손질을 한 고명을 제가 썰 건데요. 보기 좋게 딱딱 이렇게 끊어서 써세요. 고명을 썰 때는 이쁘게 썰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밀고 가는 것보다 그냥 똑똑 끊는 게 이쁘게 썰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칼이 무진장 잘 들어야 돼요. 흰자도 마찬가지로 모양 없는데 좀 깃을 잘라내고 계란을 지단으로 준비해 주세요. 밥을 그릇에다 놓고 이제 나물을 가지가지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일단 이렇게 딱 당근, 그리고 호박, 도라지, 콩나물, 고사리, 고추장을 한 숟갈 올리시고요. 고명을 올려보겠습니다. 계란지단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뻐요.
색감이 확 사네요.
그럼요. 이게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살짝만 한 방울 싹 돌려주세요. 자, 됐습니다. 나물비빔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